마음, 김광섭, 독립유공자, 대한민국 시인. 나의 마음은 고요한 물결, 바람이 불어도 흔들리고 구름이 지나가도 그림자 지는 곳. 돌을 던지는 사람, 고기를 낚는 사람, 노래를 부르는 사람. 이리하여 이 물가 외로운 밤이면 별은 고요히 물 위에 뜨고 숲은 말없이 물결을 재우느니. 행여 백조가 오는 날, 이 물가 어지러울까, 나는 밤마다 꿈을 덮노라. 이 시는 시인 자신의 마음을 고요한 물결에 비유하여 마음의 평화를 간절히 소망하는 내용의 작품이다. 항상 수평을 유지하려는 성질을 가진 물은 모든 사물 중에서 가장 고요한 만큼 그 고요함이 깨지기도 쉽다. 이와 같은 양면적 속성을 지닌 물을 통하여 시인은 마음의 민감한 흔들림과 그 평온함에 대한 소망을 말하고 있다. 그러므로 나의 마음은 고요한 물결, 바람이 불어도 흔들리고 구름이 지나가도 그림자 지는 곳이라고 표현한 것이다. 그러나 그의 소망은 쉽게 이루어지지 않는다. 돌을 던져 마음의 평화를 깨는 사람과 고기를 낚아 현실적 이익을 취하려 하는 사람, 그리고 노래를 불러 그를 유혹하거나 그 고요함을 어지럽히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이다. 그런 탓으로 시적 자아는 이러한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벗어나 자기만의 내면 세계 속으로 침잠하는 인생의 방법을 취한다. 그리하여 혼자 물가 외로운 밤이 되었을 때 자연의 대유인 별과 숲이 시적 자아의 주위에서 그의 평화를 지켜주고 도와주는 것이다. 희망과 이상을 상징하는 백조가 오는 날 그의 마음인 물가가 혹시 고요하지 못할까 두려워하여 마음이 평화로운 밤마다 번거로운 상념들을 모두 가라앉히고 백조를 기다리는 꿈을 꾸는 것이다.
꿈을 덮는다는 것은 차마 그 고운 꿈이 깨질까 하여 보호, 간직한다는 의미가 된다. 은유와 상징이 조화 있는 배합을 이룬 이 시에서 우리는 모진 현실의 삶을 떠나 어떠한 외부 세계에도 흔들리지 않는 영경지수 같은 심경을 얻으려 했던 시인의 인생 태도를 읽을 수 있다. 마음, 김광섭, 독립유공자, 대한민국 시인. 나의 마음은 고요한 물결, 바람이 불어도 흔들리고 구름이 지나가도 그림자 지는 곳. 돌을 던지는 사람, 고기를 낚는 사람, 노래를 부르는 사람. 이리하여 이 물가 외로운 밤이면 별은 고요히 물 위에 뜨고 숲은 말없이 물결을 재우느니. 행여 백조가 오는 날 이 물가 어지러울까. 나는 밤마다 꿈을 덮노라.